소금빵 생지를 배송받으면 아이스팩과 드라이아이스가 먼저 반겨줘요. 아싸! 기다리고 기다리던 소금빵 생지! 와! 녹지 않고 꽝꽝 언 상태로 배송 왔어요. 대박! 바닥 쪽에도 아이스팩과 드라이아이스를 아낌없이 넣어주셨어요. 뜯기 쉬운 이지 컷! 생지와 펄솔트를 꺼내줘요. 먹을 만큼 꺼내서 해동을 해줍니다. 실온에서 생지 속이 말랑말랑해질 때까지 해동시켜주세요. 발효 과정이 가장 중요해요. 별표 100개! 그 중에서도 발효기 사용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난 발효기가 없어! 하시는 분들은 실온 발효도 가능해요. 해동된 생지 겉에 붓으로 물을 묻혀 마르지 않게 해주세요. 그 위에 랩을 씌워줍니다. 랩 또는 젖은 천으로 덮어서 겉이 마르지 않게 하는 게 포인트! 생지 크기가 1.5에서 2배 정도 커질 때까지 양지 바른 곳에서 2시간 동안 발효해주세요. 발효기가 없을 경우 두 번째, 먼저 그릇에 따뜻한 물을 담아요. 밀폐된 공간인 오븐, 전자레인지 등에 따뜻한 물을 담은 그릇과 생지를 넣어주세요. 삐! 여기서 잠깐! 어때요? 1.5배 정도 부푼 것 같나요? <laughs> 굽기 전에 분무기로 생지를 촉촉하게 만들어주세요. 동봉되어 있는 펄솔트 소금을 생지 위에 솔솔 뿌려주세요. 가정용 오븐인 convection 오븐을 이용해서 구워줄게요. 꼭 예열 후에 구워주세요.
데크 오븐과 에어프라이어로도 구울 수 있어요. 맛있는 냄새! 완성! 구우면서 흘러나온 버터를 붓으로 빵 위에 발라주세요. 향긋한 버터향이 가득한 엣홈 소금빵, 당장 먹으러 갑니다!